안녕하세요, 제인버켓이에요. 지난번 자라 신상품 맛배기에 이어서 이번에도 자라 쇼핑을 해봤는데 어, 점점 갈수록 자라가 예뻐지다 보니까 사실 쇼핑하기가 더 어려워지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자라를 좋아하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트렌디한 아이템들을 대중성 있게 잘 전개를 하고 있고, 또 예전과 다르게 소재도 점점 좋아지고 있는 데다가 가격도 그거에 못지않게 어, 합리적인 가격으로 나오고 있어서 더 잘 구입을 하게 돼서 여러분들께 영상을 소개해드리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쇼핑해서 아직 지금 풀고 있지 못한 언박싱 제품들 여러분들이랑 같이 쇼핑을 구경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 블라우스예요. 어, 아마 제품 컷에서도 보셨겠지만 되게 상당히 어깨 부분이 볼륨감이 강한 그런 스타일이에요. 네크에도 이렇게 꼬불꼬불한 러플이 이렇게 앞 여밈까지 같이 쭉 이어져 있고, 음, 약간 더블 느낌으로 돼가지고 단추가 앞 넥부터 이렇게 여밈이 더블로 지금 되어져 있고, 사실 제가 스몰로 구입을 하려고 했는데 일단 조금 여유 있게 입으려고 미디움으로 구입을 해봤어요. 제 몸에 이렇게 대보면 어깨 부분이 볼륨이 좀 상당히 과하긴 하거든요. 그래도 이번에 트렌드 아이템이 이렇게 약간 볼륨감 있는 블라우스가 선보여지고 있어서 음, 저도 하나쯤 입고 싶어가지고 구입을 해본 아이템이에요. 소매 끝단에도 이렇게 볼륨이 있어요. 그래서 끝단에는 이렇게 두 개 버튼이 있고, 나중에 이렇게 풀어가지고 접어서 한 단으로 입을 수 있는 이런 효과도 있어요. 커프스가 넓다 보니까 이렇게 넓은 커프스일 때는 반 접어가지고 조금 볼륨감 있게 위로 젖혀가지고 입었을 때 좀 예쁘게 입을 수 있거든요. 여밈이 더블로 돼 있어서 약간 어떻게 보면은 어, 자켓형 블라우스처럼 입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입어봐야겠지만 약간 제끼면 좀 그런 느낌이 나오지 않을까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쪽만 이런 식으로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유용하게 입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블라우스예요.
You got the upper hand.
I've been down on my luck. Yeah, I've had better days, but I've had steep falls. There's a reason why people love an underdog. Battles on won, they just show who you are. And in the end, you know I'ma get mine. Maybe not today, maybe not tomorrow, but soon.
두 번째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뷔스티에인데 이게 원래 세트로 나왔는데 어, 바지는 모델이 키가 백칠십 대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질질 끌려 보여가지고 제가 도저히 제 키에도 소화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서 탑만 구입을 해봤거든요. 약간 이번에 이런 브라탑이 유행을 할 거라서 자켓 안에다가 입어주면 좀 예쁠 것 같아요. 약간 산뜻한 그린 컬러라서, 어, 좀 입었을 때도 착시적인 효과도 좋을 것 같고 좀 그냥 컬러감이 일단 너무 예뻐가지고 이런 컬러의 원단으로 이런 그린 컬러를 만나보기가 쉽진 않은데, 어, 하나 정도 좀 입으면 예쁠 것 같아가지고 구입을 해봤어요. 사실 좀 많이 과하지 않으면 나중에 여행 갔을 때 휴양지 같은 데서도 하나만 입어도 예쁠 것 같은데, 음, 어떨까요? 뒤에는 정말 브라탑처럼 이렇게 훅으로 돼 있는 거예요. 훅인 걸고리로 돼 있어서 이렇게 걸어야 되는데 혼자 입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요? 속옷 입을 때처럼 그렇게 입어야 혼자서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아이템인 것 같고요. 휴양지 가서 예쁘게 입으면 좋을 것 같아요.
Let's make love under the stars, yeah. Metropolis is a work of art. The temperatures of reactions igniting me. L A. Nobody walks in reality.
이번에 가죽이 또 트렌드로 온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가죽 짧은 크롭 자켓을 구입을 해봤는데 원래 미디움을 사고 싶어가지고 장바구니 담아놨는데 이 제품 유행 아이템이 돼버렸는지 미디움이 결제하는 순간 또 날아가 버렸어요. <laughs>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스몰로, 조금 작을 것 같긴 한데 스몰로 일단 지금 구입을 해봤거든요. 그래서 만약 입어보고 좀 너무 제가 생각했던 핏이 아니면은 이거는 반품을 해야 되지 않을까 조금 고민되는, 사이즈 때문에 조금 고민되는 스타일이에요. 약간 크롭되고 이렇게 앞에 주머니 장식이 있어서 그냥 자켓같이 셔츠처럼 입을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소재도 음, 좀 부들부들하고 생각보다 좀 얇아요. 이렇게 딱딱한 스타일이 아니다 보니까 조금 더 소프트한 그런 터치감으로 입기 좋을 것 같아요. 어, 아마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봄부터 가을 정도까지 만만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소재감이고 많이 미끄덩거리진 않고 살짝, 살짝 터치감이 조금 부들부들하고 광택은 그렇게 심하진 않고 약간의, 약간 유광 정도 있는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돼요.
You got the upper hand. I've been down on my luck. Yeah, I've had better days, but I've had steeper falls. There's a reason why people love an underdog. Battles on won, they just show who you are. And in the end, you know I'ma get mine. Maybe not today, maybe not tomorrow. But soon enough, you're gonna watch me fly. Saying there goes the king, had the sword to his neck. Just the story of.
마지막으로 이 스커트, 약간 얘가 조금 광택이 좀 많은 제품인데, 어, 이렇게 여기 허리 부분이 끈으로 돼 있어요. 스트링 끈으로 돼 있어가지고, 음, 끈으로 여며 입어야 되는 스타일이고, 앞에는 이렇게 지퍼랑 속단추 처리로 돼 있어서, 음, 이렇게 입는 스타일이에요. 사이즈감이 조금 커 보이긴 하는데 일단 이건 입어가지고 checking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고, 앞에 이렇게 큰 아웃 포켓이 있어서 너무 밋밋하지 않은 그런 디테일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앞에는 좀 심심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긴 트임이 있어서 걸을 때 불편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허리에는 이렇게 밴딩이 있어가지고, 어, 안에서 보시면 이렇게 이거 막 바시락바시락 소리도 나죠. <laughs> 뒤에는 뒤 이렇게 엉덩이 쪽에 요크가 이렇게 따져가지고 시선 처리를 했을 때 엉덩이가 많이 길어 보이지 않게끔 이렇게 절개선이 하나 들어가 있어요.
Let's make love under the stars, yeah. Metropolis is a work of art. The temperatures of reactions igniting me. L A. Nobody walks in reality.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도 쇼핑하시면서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여러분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The roots of California have grown.